님들, 제가 요거는 뭐 할 거냐면요, 오늘은 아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원래 아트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어, 아트를 해서 이제 봄단장을 해야 되잖아요. 매장이니까 오시는 손님들도 구경도 하시고, 그래서 이제 다육이 작은 거 어떨 구매하셔갖고 집에서들 이렇게 해보시라고 제가 또 어, 봄단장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어, 님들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어, 제가 이렇게 흙은 다 담아놨어요. 담아놓고 이렇게 이제 준비는 다 했으니까 한번 심어 볼게요. 어, 님들도 한번 보시고, 아, 저거는 저렇게 하면 별로고 나는 요렇게 하면 좋겠다, 요런 것도 한 번씩 어, 생각하시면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를 배우려고, 아트 배우려고 처음에 오픈할 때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어, 그 학원 선생님이 저기 사고가 나갖고서는 학원 선생님이 좀 이따 오라 그러는 바람에 제가 안 갔거든요. 그래, 그래 안 가기를 잘했어요. 그때 한 재료비까지 해서 한 돈 백만 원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안 하기를 잘했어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응용해도 충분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님들도 이렇게 저 보시고 제가 하는 거 보시고 이렇게 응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뭐 아우 저거 어떻게 하나 하가 아니라 조금만 신경 쓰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는 블루엘프고, 음, 이렇게 흙을 했으니까 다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심으면 되고, 블루엘프 요거는 크림티 이렇게 해서 한번 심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어떻게 어 제가 집을 요렇게 단장을 해서 이제 요거를 저는 이제 나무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하면서 하는 거예요. 집 들어가는 길 길을 요렇게 꾸미고 싶어서 저, 저 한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님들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어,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적기성이고, 빨간 거는 뭐 빨간 거 저거 뭐야? 그래 적기성이에요. 적기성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봅니다. 아, 요렇게 해갖고, 아, 제가 어, 전원주택을 한, 어, 진다면 요렇게 져서 요렇게 꾸미고 싶어서 음, 마음속으로라도 한번 요렇게 집단장을 다육이 갖고 한번 해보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저는 집이 없잖아요. 집이 없고 지금 하우스에서 살아요. 제가 사고 쳐서 그랬다 그랬지요. 사기당해서. 음, 그래서 이 땅은 제 땅이면 괜찮은데 제 땅도 아니고 지금 음, 아는 주인, 주인분이 그냥 와서 다육이 하고 살아라고 그러셔갖고 어, 제가 하고 있어요. 그냥 여기 이렇게 해갖고 하고 있는데, 미래의 집을 음, 부지런히 벌어야 되겠지요. 부지런히 벌어서 집이 없으니까 이렇게 집 땅 사서 집을 한번 이렇게 지보고 싶어서 제가 꾸미는 겁니다. 음, 요거 미음이고 이렇게 어, 이렇게 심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심고 또 이제 다, 다 준비를 또 영상을 계속 오랫동안 찍으면 님들이 보시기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다 해놨어요. 이렇게 해갖고 요렇게 심는 거 과정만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하는 거 보여드리고 그러려고요. 이렇게 해서 했거든요. 그래갖고 요렇게 해서 했어요. 이렇게 하고, 아, 요거는 여기다가 이제 별의 눈물 이렇게 심고, 이렇게 해 놓고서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아, 여기 이제 집을 여기다가는 집을 하나 놓을 거예요. 집을 한 채 놓으면, 지면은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입구에 어, 나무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양쪽에. 요렇게는 여기는 이제 담 집 안에 요거는 이렇게고, 이제 요거는 잔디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심었어요. 잔디를, 잔디 심고 싶어서 요렇게 하고, 음, 요거는 리토스 아시죠? 리토스, 여기 리토스 아시죠? 리토스는 돌다리, 돌다리로다가 리토스를 심을 거예요. 돌다리로다가, 아, 여기 잔디가 깔리면 신발에 잔디가 다 묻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 돌을 이렇게 돌다리를 해놔야 신발에 안으로 들어갈 때, 집 안으로 들어갈 때, 어, 안 묻잖아요. 그래서 제가 돌다리를, 어, 이렇게 리토스로 다 준비했어요. 이렇게 준비해서 심어 보는 거예요. 음, 돌다리를 일곱 개를 심을 거예요. 제가 행운의 십자라 그러죠. 일곱 개, 둘, 여섯, 일곱 개, 요렇게 일곱 개를 심어 봅니다. 요렇게 심어 봤어요. 요렇게 심어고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그죠? 화장터를 입혀야 되겠죠. 음, 이거 얼렁얼렁 하려고 제가 다 준비를 해놨던 거기 때문에 화장터를 이렇게 입혀 볼게요. 이렇게 화장터를 다 입히고, 음, 이렇게 화장터를 입힙니다. 빨리빨리 할게요. 이렇게 님들 한번 보시면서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생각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에이 뭘 저게 뭐야 나도 할 줄 알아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그럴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러니까 음, 처음 보시는 분은 참고하시면 되고, 자주 저기 잘 보시고 또 해보신 분들은 에이 별거 아니네 나도 할 줄 아는데 저렇게 나도 하는데 그래 그러시면서 또 조언하실 것도 있잖아요. 아, 그렇게 말고 요렇게 심으면 더 예뻐요. 또 저한테 조언도 하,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그냥 공유하기 위해서 음, 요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한번 보셔요. 돌다리, 돌다리는 이렇게 립토스로다가 돌다리 했고요. 여기다가는 파란 잔디를 심을 건데 그냥 음, 심을 수가 없잖아요. 잔디를 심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놨어요. 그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다 입혀야 되겠죠. 화장토를. 음, 빨리빨리 합니다. 제가 준비를 다 해놨던 거라. 이렇게 이렇게 냈는데 이렇게 여기는 빈터예요. 빈터는 뭐 할 거냐 하면은 한번 보셔요. 뭐를 하려고 빈터를 내비뒀나 하면 음, 여기는 빈터 이렇게 빈 공간이에요. 여기 빈 공간 그렇게 하고 여기는 이제 집을 한 채 놓을 거예요. 어, 이렇게 집을 한 채 제가 집을 이렇게 져서 어, 살고 싶어요. 언제, 언제쯤이 될까? 일평생 한번 지을 수 있을까? 집을 가질 수 있을까? 님들은 다 집 갖고 계시죠? 근데 저는 집이 없어요. 집이 없는 거는 음, 사기 만나갖고 빡 뺏겨서 그래요, 집을. 그래서 집이 없어요. 한, 지금 이제 이 년, 삼 년째 되니까 이제 말할 수 있죠. 작년까지도 말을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생각만 하면 맨날 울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마음 조금 추스려서 제가 잘하고 있어요. 요렇게 해서 집을 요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요렇게 <laughs> 모형집이에요. 모형집 요렇게 놓고요. 여기다가 집 놨죠? 아, 여기는 뭐냐고요? 뭐 할 거냐고요? 여기는 장뚜깡이에요. 장뚜깡 된장 담고 하죠. 저 된장 담았어요. 된장도 담고 고추장도 어 이제 또 담아요. 고추장도 담아서 지금 고춧가루 음, 뿌르라고 아직 항아리는 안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장, 된장 항아리, 된장 항아리, 간장 항아리, 고추장 항아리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됐죠. 아, 그렇게 하고 어, 요거는 인형 요렇게 그냥 나란히 이렇게 어 이렇게 짝꿍하고 이렇게 재미나게 살고 싶어서 이렇게 인형을 이렇게 귀여운 인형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고 음, 강아지, 지금은 또 집집마다 강아지가 다 있잖아요. 그죠? 우리도 음, 삽살개 있어요. 삽살개 아들이 갖다 놓은 거, 갖다 놓은 거. 요거 강아지, 강아지 여기 집 보라고 여기 어, 문 앞에다가 요렇게 놓으면 되겠죠. 그쵸? 문 앞에다가 요렇게 예, 놓고 음, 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하나 요렇게 놓을게요. 요거 풍뎅이, 풍뎅이 돌이요. 요, 요런 것도 하면 이렇게 놓으면 재밌어요. 이렇게 해갖고 어, 님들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제가 빨리 했죠, 그죠? 빨리 빨리 했어요. 이렇게 요렇게 마무리한 거 어, 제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빨리 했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장투깡도 보이고 이렇게 이렇게 작은 거 이렇게 립토스 레롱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 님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고 해보실 분들 한번 해보세요. 봄단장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봄단장 하시는 것도 이렇게 예쁘게 봄단장 한번 해보세요. 기분 전환도 되고 좋습니다. 저는 원래 좋아해갖고 이런 걸 잘해요. 감사합니다. 오래도록 시청해 주셔서.